좋아요, 구독, 요맨! 요맨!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사실 되게 좀 약간 어떻게 보면 무거운 주제예요. 어떤 거냐 하면 자살률, 우리나라 OECD국 자살률이 1위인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해요. 사실 우리나라가 이 자살률이 지금 1위인데 이게 2003년 이후부터 우리나라가 OECD국 자살률 1위를 계속하고 있다 해요. 한번 뺏겼다가 다시 또 지금 자살률이 1위가 또 됐다고 하거든요. 이게 사실 엄청난 문제죠. 특히 거기다가 이게 청년층이나 아니면 노인층이 되게 많이 자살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게 우리나라가 점점 더 소득도 높아지고 진짜 임금도 올라가고 생활 수준은 정말 여태까지의 시대 중에 가장 좋다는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도 왜 우리나라가 자살률 1위일까? 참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인데 시대가 바뀌면서 이게 그거에 바뀐 대로 이제 좀 여러 가지 뭐 교육이라든지 뭐 바뀌어야 되는데 이런 게 바뀌지 않고 그대로 막 정체돼 있고 공부만 강요해서 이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어요. 예를 들어 20명의 100명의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공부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축구 운동을 잘하고 이렇게 어떤 사람은 개그, 방송 이런 웃긴 걸 잘하고 이렇게 사람마다 다 잘하고 하고 싶은 양이 많은데 우리나라는 무조건 공부해라, 공부해라, 좋은 대학 가면 인생 핀다, 무조건 하기 싫은 공부만 강요하니까 이런 것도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청년층과 노인의 자살률이 되게 많다고 해요. 특히 OECD국 중에서 노인의 빈곤율이 진짜 높다고 합니다. 저희 우리나라가. 그리고 이제 여성보다 남성의 자살률이 거의 월등히 높다고 해요. 이건 근데 OECD 국가들도 다 마찬가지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남성의 자살률이 훨씬 더 높다고 하고 여성 같은 경우 4.3%인가 감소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지역으로 봤을 때는 강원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고 세종이 자살률이 제일 낮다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그만큼 진짜 자살이 정말 심각한 것 같아요. 그 때문에 이제 정말 10대뿐만 10대, 20대, 뭐 30대, 40대 상관없이 특히 IMF 이후로 자살률이 또 많이 증가했다 하는데 그런 거 관계없이 진짜 우리나라 자살률이 정말 OECD국 중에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니까 이거에 대한 것도 어떤 문제점이나 정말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이런 탁상 공론이 아닌 정말 현실적인 방안, 정말 저소득층에 대한 정말 현실적인 지원, 이런 다양한 거를 이렇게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생각해요. 오히려 돈 많은 사람들이 진짜 법을 더 잘 악용하고 이용해서 혜택을 보고 저소득층은 그런 걸 오히려 모르고 잘 알지 못하고 지원을 못 받는 경우도 굉장히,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이렇게 더 자살률이 높아지는 것도 있지 않나, 어느 정도 비율을 차지하지 않나 이런 개인적인 생각도 들고요. 이런 점이 좀 많이 발전되고 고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OECD국 중에 자살률 1위인데 네, 정말 자살률 꼴찌는 안 되더라도 최소한 중간이나 더 아래로 자살률이 없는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 좀 무거운 주제여서 조금 아쉬운데요. 네, 좋은 일이 앞으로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절대 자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요맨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요맨!